빰빠라빰. 안녕하세요. 모두동입니다. 오늘은 일상에서 쉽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건강을 챙기고 싶으신 분들 모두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을 잘 알고 계실 텐데요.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매 끼니 단백질을 챙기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동네 어디서나 찾을 수 있는 편의점에서 구매 가능한 실속 있는 단백질 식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일. 삶은 계란 구울란. 단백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계란입니다. 오백 원에서 구백 원이라는 착한 가격으로 약 육에서 칠 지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한 끼 간식으로도 식사 대용으로도 좋답니다. 특히 아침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출근길에 하나 집어들어도 좋겠죠? 이. 프로틴 음료. 최근 편의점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단백질 보충 음료입니다. 일 팔백에서 이 오백 원 선으로 약 구에서 이십 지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마시는 것만으로 간편하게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죠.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두유 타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삼. 닭가슴살. 편의점 단백질 식품의 왕이라 할 수 있죠. 삼 영에서 사 영원대로 약 이십에서 이십오 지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팀, 훈제, 큐브 등 다양한 형태로 출시되어 있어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에요. 저지방 고단백 식품을 찾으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립니다. 사. 견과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영양 만점 식품입니다. 이 영에서 삼 영원대로 약 팔에서 십 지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휴대가 간편하고 보관도 쉬워서 사무실 간식으로도 인기가 많답니다. 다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니 하루 한 봉지 정도가 적당해요. 오. 참치캔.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참치캔입니다. 이 팔백에서 삼 오백 원으로 약 이십 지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삼 등 건강에 좋은 지방산도 함께 섭취할 수 있답니다. 바로 먹을 수 있어 편리하고 샐러드나 간단한 요리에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현명한 구매를 위한 꿀팁. 일. 유통기한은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이. 십 일 행사 상품을 활용하면 더욱 경제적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삼. 편의점마다 가격 차이가 있으니 비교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 본인의 취향에 맞는 제품을 찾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숨은 단백질 식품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모두동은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을 더욱 건강하게 합니다. 진짜로.